But wouldn't that drive you out of Reagan?
It would bring us together.
You and Reagan.
You and us.
일 위!
오늘의 일 위는 엑소시스트!
축하드려요, 엑소시스트.
<laughs>
밝게 소개해야지. 최대한 밝게.
나 근데 이 여기 소개된 영화 중에 그나마 덜 무섭을 것 같아, 엑소시스트.
어, 엑소시스트
무섭죠.
무섭긴 한데 그나마 덜 무서워.
네, 천구백칠십삼 년 William Friedkin 감독의 걸작이죠. 예, 칠십사 년 아카데미 각색상, 음악상, 골든글로브 각본상, 감독상,
걸작이죠.
야.
여우조연상, 작품상까지.
아.
여우조연상은 어, Linda Blair, 그러니까 레건, 그, 예, 그 귀신 들린 애가, 예, 여우조연상 받았고요.
어, 귀신 들리네. 아, 후보가 아니고 받았어?
예, 받았어요. 예.
어.
작품상까지 받았어요. 골-, 골든글로브에서.
아, 이게 작품상도 받은
근데 연- 연기
예, 예,
거였구나.
너무 잘했어.
예. 예.
이게 진,
엘렌 번스타, 번스타인이 크리스 맥닐이라고 그 레건의 엄마죠.
음?
예, 레건의 엄마, 그러니까 배우, 유명 배우죠.
음?
그리고 Max von Sydow가 랭커스터 신부, 아까 말씀드린 Linda Blair가 귀신 들린 그 레건 맥닐이라는, 예, 어린 소녀로 나왔고요.
음? 음? 음?
Jason Miller가 다미엔 신부, 카라스 신부. 예.
그렇지.
네.
어, 이거는 참 그 캐스팅도 굉장히 잘 됐고, 내가 이 리스트에 있는 영화 중에서 유일하게 샤이닝이랑 엑소시스트는 내가 여러 번 본 영화, <laughs> 한 네다, 네댓 번 본 것 같아요.
음.
근데 어, 엑소시스트, 음,
동양말로 하면 퇴마.
그렇죠, 테마. 어.
음.
그래서 우리 구십 년대 한, 뭐 한 테마록,
테마사 아니에요? 테마사?
테마사. 예.
시스트니까 퇴마사가 되겠네요.
예.
음.
그때 아주 테마록 열풍이었죠.
음, 테마로 그 약간 무협지 같은 거들을 했었죠.
예. 예.
그 이게 칠십일 년도에 나온 소설을 칠십삼 년도에 이제 영화화한 거죠. 윌리엄 프리드킨은 딱 두 가지 대표작이 있어요. <clears throat> 엑소시스트랑 프렌치 커넥션.
어.
어, 프렌치 커넥션.
프렌치 커넥션 그 진 해크만 나오는 거.
음.
되게 의외네요.
음.
음, 두 개 영화 완전히 다른데 이 두 개로 연타석 홈런을 쳤죠. 뭐 근데 그 뒤로는 그냥 뭐 이 영화 두 개로 한 방에 그냥 거장이 돼버렸어.
음.
이 영화 보면은 우리가 그 어떤 악마나 사, 사탄에 대한 공포, 우리 왜 귀신 들렸다라고 하잖아요.
음.
아까 그 귀신이 몸에 들어오고 뭐 이런 거, 빙의되고
음.
예, 빙의.
이런 거에 대한 공포를 완전히 다룬 거죠. 그리고 그 악령을 쫓는 퇴마하는. 근데 이 exorcism이 캐톨릭의 뭐 이, 이 영화에도 보면은 나오죠. 그 중간에 Max von Sydow가 오잖아.
예, 예. 예.
그 퇴마하는 악령을 쫓는 exorcism을 하는 그런 거를 배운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, 그런, 그런 과정이 있대. 그래서 그런 거 하는 거 있고, 얼마 전에 나온 그 안소니 호킨스가 나오는 또 퇴마 영화도 있고, 그 이제 악령을 쫓는, 응?
음.
음.
그런 영화의 어떤 효시인데, 뭐 스토리는 그래요. 그러니까 아주 유명한 영화 배우인 이 극 자체에서 유명한 영, 영화 배우인
크리스 맥닐.
크리스 맥닐. 응.
네.
이 여자가 딸이랑 사는데 이사를 이제 오는 거죠. 이사를 와서 그 이 딸이 귀신에 들리는 거지. <laughs> 이것도 빨리 <laughs> 요약해서 끝내버릴까?
처음에 좀 그죠? 살짝 들렸잖아요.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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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해지죠.
점점 점점 이제 어, 징후들이 나타나는 거야.
네, 점점 점점 심해지죠.
그 악령이 씌우는데 그래서 나, 이 처음에 이 크리스 맥닐은 안 믿어. 그런 귀신 뭐 이런 거 안 믿고 옛날에 뭐 카톨릭 좀 다니다 말하는데 이제 시, 자기는 그 신념을 잃었다 그래야 되나?
음,
하여튼 이제 그냥 무신론자가 된. 어, <laughs> 그렇지.
신심을 잃은, 잃은 거죠. 예.
그랬는데 딸이 점점 점점 이상한 걸 보이더니 이제 나중에는 완전히 이제 딸이 맛이 간 거야.
음. 음.
그래서 신부를 찾아가죠. 그 찾아간 신부가 이제 데미안이야. <laughs> 또? 어? 데미안 신부 아니야?
아니요, 아니요. 랭커스트를 먼저 찾아가죠. 아, 아니구나, 아니야.
응.
예. 카라, 카, 카라스 신부, 예.
데미안, 응, 응. 카라스. 응. 그 데미안이야 이름이.
예.
그래서 약간 오멘이랑 또 관련이 있는 것 같고 막 그래. 하여튼 저가 나는 이 영화에서 제일 무서웠던 게, 그러니까 공포스러웠던 게 이 데미안, 응? 카라스 신부의 이게 되게 고뇌하잖아. 그러니까 자기의 신념이랑 종교랑 자기의 어, 종교적인 이런 거에서 되게 인간적인 고뇌를 하는데 그 약한 부분을 악마가 건드려.
악마 건드려.
음,
그러니까 그게 되게 보면서 되게 와닿아요.
유혹도 막 하지, 꼬마애가.
음.
맞아요.
음.
그리고 얘가 항상 자기 어머니에 대한 그런 죄책감이 있어. 어머니 잘 못 모시고 어디 시설에 이렇게 보내고 자기가 못 모셨다라는 그런 거였는데 그거를 악마가 막 공격하잖아.
저는 이 영화는 이렇게 공포도 물론 공포인데 끝까지 보면서 너무 안타까움이 더 컸던 것 같아. 엄마가 정말로 막 너무 안타까워하고 또 아이가 가끔 이렇게 살짝 돌아오잖아.
응?
살짝 돌아와서 엄마한테 막 애원하고 막 그랬던 거. 또 이 다미엔이 자기 희생을 또 하는 거. 그런데 이 어쩌 히스토리를 좀 보면 사실 이 엑소시즘의 근원은 마녀거든. 마녀를 퇴치하는 게 엑소시즘이잖아요. 그 마녀라는 자체는 또 중세에 굉장히 암흑 시대에 좀 잘못된 뭐 그런 것들, 종교가 갖는 잘못된 행태 중에 하나잖아.
음.
뭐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
어, 엑소시스트는 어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속편들이 이 편, 삼 편 쭉 나오죠. 나오고 최근에는 나왔던 게 엑소시스트 또 프리퀄 그 열풍을 타고
엑소시스트 저는 포스터가 되게 기억에 나, 많이 남아요. 이렇게 뒷모습인가요? 신부님의?
그치, 이렇게 막스
집 앞에
음,
어.
놓고
음.
그 영화 영화에 그 장면에 나와.
어두운 배경으로 해서 그림자처럼 나오는.
그 장면에. 그 나중에 다미안이 이제 자기 힘으로 안 되니까 이제 정말 강력한 예, exorcism을 행하는 신부를 데려오지.
음,
그게
음,
레, 랭카스터, 예.
이제 막스 폰 시도, 어, 막스 폰 시도가 딱 그 집 앞에 딱 내려가지고 그 집을 이렇게 쳐다보는 장면이 나오죠.
음,
그래서 이 신부가 이제 하는데 이 레건한테 들린 귀신이 정말 강한 귀신이었던 거지.
음.
그래서 결국 나중에 이 두 신부가 막 매달려가지고 그, 그 악령을 쫓는데 굉장히 막 별별 일이 다 일어나죠. 이 영화 처음에 나왔을 때는 너무 장면들이 충격적이고 이게 지금 지금 봐도 무섭잖아.
음.
근데 이때 칠십삼 년 아니야. 삼십 년 전이야. 삼십 년 전인데 사람들이 극장에서 실제로 보다가 심장마비로, 응?
사십 년 전 아니에요? 사십 년 전 아니에요?
칠십삼 년 사십 년 전이네. <laughs> 사십 년 전이네.
그렇죠, 사십 년 전 맞죠?
그러네요. 사십 년 전이네.
어, 사십 년 전이네.
예.
사십 년 전.
아, 칠십삼 년 벌써 사십 년 전이구만.
딱 사십 년 전이네요. 딱.
그러네요. 딱 사십 년 전이네. 근데 사람들이 영화를 보다가 심장마비로 죽고 그랬어, 진짜로. 미국에서 처음에 개봉했을 때, 어,
아, 진짜로요?
이 졸도하는 관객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구급차 아예 그냥 극장 앞에 대기해놓고
어, 어, 음,
극장이에요?
어 그렇게 그랬대.
어, 극장 앞에 구급차가 대, 어, 대기해가지고 사람들 실어가고 그랬어.
어, 그 정도였어요, 이게?
그 정도로 난리가 났었지.
어디서 졸도했지?
목 백팔십 도 돌아가는데.
그거?
음, 그리고 뭐 이제 약간 그 기독교 그쪽에서 항의도 많았고, 왜냐면 중간에 십자가로
음, 그래, 그랬을 것 같아.
예.
그 뭐 fuck me Jesus 하면서 십자가로 자기 어,
어, 어,
자위하는 장면.
어, 자위 마스터베이션 하는 식으로 막 하는 게 나오는데, 그 장면은 뭐, 뭐 잘렸다고도 하고 나중에 뭐 넣었다고 하기도 하고 뭐 그런데 또 뭐 이렇게 벽, 벽을 위를 거미처럼 막 기어댕기고 막 목, 목 백팔십 도 돌아가고.
어, 어. 음, 음, 음. 네, 돌아오고.
나는 근데 제일 무서운 게, 어, 제일 무서웠던 게 처음에 뭐 그런, 그런 장면들은 그냥 뭐 연출이라고 생각했는데, 처음에 이 크리스 맥닐의 집에서 파티를 해. 파티를 하고 신부님들도 막 와가지고 막 피아노 치면서 막 노래를 하고 찬송가 같은 걸 막 불러 같이 다 같이.
음,
그랬더니 레건이 위에서 내려와가지고 어, 너 지옥에서 넌 불탈, 불탈 거야 이러면서 오줌을 싸.
음.
물이 뚝뚝 떨어지면서 얘를 저주를 막 하면서.
음.
그게 이제 얘가 이런 그 징후들을 겪게 되는 첫 번째 그거야.
음,
찬송가 부르고 막 놀던 사람들이 갑자기 다 이제 봉쪄버리는 거지.
음,
이게 아, 그 악마니까 그 듣기 싫으니까 내려온 거 아니야.
음, 음.
그래서 엄마가 막 시겁해가지고 애를 막 이렇게 가서 이제 다시 뭐 이렇게 목욕을 막 시키는 장면이 나오죠. 나중에는 심지어 라틴어로 막 욕을 하고, 그러니까 신부가 물어보잖아.
음.
애한테 라틴어 가르친 적 있냐고. 그리고 심지어는 backward로 얘기를 해.
음.
말을 막 했는데 거꾸로 돌려보니까 말 <laughs> 그런 장치들이 있어요.
거꾸로. 음.
그러니까 악마니까 할 수 있는. 그러니까 우리의 아주 근원적인 공포를 만지는 거지. 그리고 사실 그렇잖아. 우리 공포가 공포의 저 끝에는 악마가 있는 거거든, 사실. 사람이 무섭냐? 귀신이 무섭잖아. 근데 귀신 저 그 끝에는 악마가 있는 거거든. 우리 공포심을 제일 극대화시키는 거가 내가 죽으면 어? 지옥에 간다라는 거 아니야. 응? 그래서 이 엑소시스트는 그런 종교적인 공포심 같은 거를 잘 버무려 가지고 사람들을 그걸 참 경악하게 만들었죠.
그런가요?
그래서 뭐 엄청 돈도 많이 벌었고.
이것도 근데 관련된 좀 괴담들이 있더라고요. 영화 관련된 괴담.
그쵸. 어.
예.
오멘이랑 엑소시스트.
오멘이랑 엑소시스트 뭐 둘 다 있는데 이거는 극 중에서 어, 영화 감독 살해당하는 영화 감독의 역을 했던 맥, 잭 맥고런이라고, 그래서 그 배우는 영화 촬영 직후에 급사했다고 하고요.
이건 뭐가 있나요 또? 음, 음. 그 사람 죽었지. 어. 음, 음,
또 스태프들이랑 몇몇 스태, 스태프들이랑 경비원들도 사망했고, 또 여배우 중 한 명은 알 수 없는 병에 걸렸다고 하고, 그러니까 아예 그냥 원인을 모르는 병에
음,
어, 희귀병이나 뭐 이런 거구나.
걸렸다고 하고, 어. 그 배우의 룸메이트는 미쳐가지고 정신병원에 입원했다고 하고.
아, 진짜요.
어.
아, 진짜. 몰라요. 저는 아니 저는 이거 엑소시스트 한 번 봤는데 예,
뭐 이것도 뭐 아까 말한
음,
너무 셌고 저는 <laughs> 기억에 남는 건 그냥 그 리메이크
그런, 예.
음,
코믹 영화에서 리메이크한 것들 중에 재밌던 거.
음,
그러니까 이제 악령이 들려 있는데 그 방에 들어갔잖아요.
음.
음,
막 욕하는데 그 욕이 되게 웃긴 거예요. 욕이 되게 웃기고 걔가 막 그 얼굴 막 찢어져 있잖아요.
음,
중간중간 완전 악령 들렸을 때 막 얼굴 막 몰골이 이상하잖아요.
음, 음, 음.
막 캬, 캬 하는데 입냄새 뭐 막 이러거든요. <laughs> 냄새 난다고 저리 가라고.
그게 어디 나오죠? 패러디하는 게?
그게 그게 어디 나오는지 기억이 안 나.
그 스케리 무비 아니야?
무서운 무서운 영화 거기 나오나요?
스케리 무비야.
스케리 Movie, 어, 스케리 무비에 나오겠네.
무서운 영화 나오나 그것도? 어, 하여튼 기억에 남는 건 그런 거.
근데 공포는 정말 사람들의 원초적인 감정을 막 뒤집어 까는 거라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게 좋은 거냐 나쁜 거냐 뭐 할 수도 있죠. 근데 그거 있잖아요. 공포는 인간이 혹은 동물이 갖는 가장 근원적인 거래요. 생존이니까. 생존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공포고 죽게 죽을 수 있다라는 공포인데, 근데 공포를 느끼는 순간에 호르몬이 그 마약과 같은 호르몬이 분비된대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정신적으로 치유해 주는 거지. 공포를 이겨낼 수 있게.
아, 이겨내는.
응. 그래서 사람들이 공포 영화를 보면 자꾸 중독처럼 보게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
음.
공포영화를 많이 보는 사람들은 그 호르몬이 계속 나오는지도 모르죠. 화학적인 물질이.
이 유명한 게 이제 엑소시스트에 나오는 그 피아노 주제가 있죠. 엑소시스트 음악.
음,
이거가 이 음악이 약간 이제 사이코, 히치콕의 사이코에 나오는 그런 현, 현악기의 음악들이 있고, 이 영화에서 나오는 이 피아노의 이런 약간 좀 발라드 같은데도 약간 무서운 음악이 있어요. 지금 나오고 있는 이런 음악.
음.
그래서 나중에 아이즈 와이드 샷 보면은 또 그 무서운 피아노 음악이 나오잖아. 그거는 다시 공포 영화는 아닌데, 그래서 톰 크루즈가 거기를 막 찾아가는데 그 이런 피아노 띵 이런 식으로 피아노를 무섭게 한 이런 음악들이 있죠. 어, 엑소시스트. 아, 무서워. 음.
근데 엑소시스트가 일 위에 뽑힌 건 뭐 대부분 다 공감하는 그런 거죠. 뭐 영화 평론가들이건 뭐 그렇죠?
뭐, 어, 그, 저는 개인적으로 엑소시스트를 보고서 진짜 무서웠어. 무서웠는데 우리가 링이나 여고괴담을 보고 무서운 거랑은 좀 다른 공포지.
음,
좀 공포의 질이 달라요. 결이 달라.
음,
그러니까 이런 엑소시스트나 오멘 같은 영화, 그러니까 오컬트라고 하죠.
음,
이런 영화들과 좀 그런 거랑 좀 다르고, 또 뭐 좀비 나오고 막 이런 슬래셔나 고어는 또 다르고.
음.
근데 엑소시스트는 그래서 공포스러운 거야.
그러면은 음.
애가 어? 귀신 들려가지고 막 악마가 애를 움직이고 그걸 쫓는, 그리고 또 그 아까 나온 신부, 신부의 어떤 번민, 고통 이런 거가 굉장히 실감이 나서 엑소시스트는 참 잊혀지지 않는 영화인 것 같아. 그리고 자꾸 엑소시스트는 무슨 뭐 감독판도 나오고 막 이럴 때마다 <laughs> 이렇게 찾아본 것 같아. 무섭긴 한데 참 재밌는 게 뭐, 있는데 뭐냐면 이 Max von Sydow, Max von Sydow 이 배우가 내가 전에도 뭐 할 때 얘기했는데 이 배우가 난 좀 이상해. 이 사람이 정복자 펠레 그 영화로 굉장히 인상적인 영화. 이 사람 굉장히 많은 영화에 계속 할아버지로 <laughs> 나와. 근데
아, 그래.
언제나 할아버지라는.
어 근데 엑소시스트 지금 아까 얘기했지만 사십 년 전 아니야.
네. 네.
예.
이때도 할아버지 신부거든.
음.
근데 지금 나온 영화에도 할아버지로 나와.
할아버지로. 음.
그리고 이렇게 얼굴을 비교해 보면은 비슷해. <laughs> 사십 년 지났는데.
<laughs> 선천적 노안.
음. 어.
<laughs>
근데 지금 팔십 대인데도 그때는 사십 대인데 그렇게 늙어 보였던 거야.
그럼 머리가 하얗고 뭐 그래서 그랬지 않았을까요?
어. 아니 근데 또 생긴 게 어, 조금 젊어 보이긴 하는데 그때도 완전 할아버지거든.
그래도 조금이라도 젊어 보였을 텐데.
근데 그런 배우 많잖아요. 저기 김지영 씨도 젊었을 때 삼십 대부터 할머니 역할 계속했다고 그러더라고요.
응? 음.
김수미 씨?
김수미 씨도 그렇고.
아니 기, 김지영 씨, 김수미
음.
아, 김영희 씨.
씨 뭐 이런 사람들.
나도 막스 폰 시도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화에서 체킹을 한번 해보세요. 이게 늙어가는 장면이 한 사십 년간 노화가 없었던 것 같아 별로. <laughs> 한 번에 확 된 다음에.
엑소시스트.
어, 근데 그 막스 폰 시도는 역시 그 정복자 펠레라는 영화가 아주 훌륭한 영화예요. 그거 언제 한번 소개해야 되겠네. 그리고 카라스 신부로 나오는 Jason Miller, 이 사람은 뒤에 오멘, 아 오멘이래. <laughs> 엑소시스트에 계속 출연해요. 엑소시스트는 투, 투 헤레틱이란 영화, 거기 리차드 버튼 나오죠. Heretic이 이제 이단, 이단 뭐 이런 뜻인데, 이교 뭐 이런 건데, 리차드 버튼의 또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돌아가셨지만 옛날 우리 어머니 때는 되게 좋아하는 배우였죠, 리차드 버튼. 엘리자베스 테일러 남편으로도 유명한. 하여튼 엑소시스트였습니다.
입냄새.
아휴, 끝났다.
<laughs>
아, 힘들었다.
아, 힘들어 힘들어.
결국 저희 목표를 세운, 채운 것 같아요.
뭘, 뭘 채워.
동, 동 텄어요.
와.
환할 때, 헐, 밝을 때 돌아가게 됐어.
아, 이 영화, 이 공포 영화를 소개하는 동안에 에, 재난방재청에서 문자 보냈고요. 진욱이는 이상한 전화 두 번 받았고요. 저는 차 빼러 한번 또 갔다 왔고요. 뭐 이런 얘기를 하면 뭔가 그런 걸 자꾸 우연인데 우리는 자꾸 거기다 꿰맞추는 느낌도 있긴 하지만 자꾸 이상한 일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해요.
그거 말씀하셔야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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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시 사십사 분이었대요.
김 피디님 차 빼러 가셨을 때 네 시 사십사 분.
<laughs> 나는 뭐 별로 차 빼러 가서 잘 몰랐는데. 여러분, 아, 어떻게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비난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비난도 올려주세요. 자, 일 위 영화까지 엑소시스트까지 다 들었습니다. 공포는 동물이 느끼는 가장 원초적인 감정이라고 합니다. 그러나 공포는 사람의 기분을 좋게 만드는 마약 성분의 화학물질을 분비하게 한다고도 하죠. 그러나 공포영화는 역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봐야 하는 것 아닐까요? 자연스럽게 손을 잡을 수도 있고 무서움을 핑계로 그 사람 품에 안겨볼 수도 있으니까요. 그러다 눈이 맞으면 그 이후는 에로 영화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늑대, 여우 여러분, 부디 기억에 남는 공포 영화의 내용과는 상관없는 둘만의 영화 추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이렇게라도 정리해야지. 무서워서 안 되겠다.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열 번째 녹음을 마칩니다. 열 번째였습니다. 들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으...
<laughs>